이런 거 볼 때마다 왜 이렇게 진짜 무적 캡틴 사우루스 같지? 님들 무적 캡틴 사우루스가 뭔지 알아요? 무적 캡틴 사우루스를 몰라? 젊다 젊어. 무적 캡틴 사우루스 이걸 모른다고? 미래소년 코난 같은 건가요? 아니요. 학교가 로보트가 되는 건데요. 학교가 갑자기 위 아까처럼 그 건물 막 돌아가는 것처럼 막 핑핑핑핑핑핑 막 학교 건물이 막 갑자기 아까 봤던 것처럼 막 쓱쓱쓱쓱 막 돌아가더니 로봇이 돼. 막 싹 건담 돼가지고 그걸로 애들 패고 다녀요. 그래서 학교에서도 막 수업하다가 갑자기 비상 비상 그게 막 울려. 막 엥 엥 엥 사이렌 울리면 학교 애들이 어 얘들아 출동이야! <laughs> 자기 제자리로 가가지고 어떤 애들 씨발 사무직 바로 컴퓨터 앞에 앉아가지고 어 오케이 세팅 완료! 막 이러고 이제 주인공 애들은 바로 그냥 주인공 로봇 대가리 딱 타고 막 양쪽 팔 막 다리 같은 데 타가지고 출격! <laughs> 학교 애들이 거의 뭐 특공대예요. 무적 캡틴 사우루스. 근데 그 당시 그 나이 때 한창 그거 그 당시엔 그게 내 최애 애니였어. 무적 캡틴 사우루스. 무적 캡틴 사우루스. 뽕맛 지려. 그 가슴에 있는 다이아 날리는 게 궁이거든요. 존내 멋있어. 먼치킨은 아니야. 그 당시에 먼치킨이라는 장르 따윈 없었어. 다 그냥 성장물이었어. 어 뭐야?
공룡수비대 출동!
가자! 무적 캡틴 사우루스 변신! 그래 이거라고. 이거야. 아까랑 똑같죠? 아까 봤던 거랑 똑같지? 가자 무적 캡틴 사우루스! <laughs> 다들 자기 업무 하러 간다고요. 가자! 저게 이제 한 세 개였나? 네 개로 나뉘어서 이제 처음엔 출동해. 그런 다음에 그렇게 싸우다가 이제 힘을 붙이잖아? 그럼 그 세네 개로 분리됐던 로봇들이 하나로 합쳐지면서 건담이 돼요. 그러면서 맨날 필살기 궁, 가슴에 있는 다이아 쏘는 거. 노래 좋은데? 무적 캡틴 사우루스 오프닝 좋아. 무적 캡틴 사우루스. 무적 캡틴. 아씨 계속 생각나네. 무적 캡틴 사우루스 오프닝이 너무 좋아. 갑자기 한번 떠오르니까 계속 계속하게 된다. 무적 캡틴 사우루스. 뒤에 나온다. 가자! 빠빠빠빠 아침이 사라져가네. 이해돼. Yeah. 띵곡이야 이거. 시작해. 진존재 잠깐 소리 꺼. 무적 캡틴 사우루스 테니가 수비래 무적 캡틴 사우루스 흔들리지 마라 포기마 아무리 너 힘이 들어도 손 모아 하나 된다면 무적 캡틴 사우루스 흔들리지 마라 포기마 아무리 너 힘이 들어도 하나 된다면 무적 캡틴 사우루스. 아, 띵곡이다. 아, 무적 캡틴 사우루스 오프닝 못 참지. 흔들리지 마라 포기마 아무리 너 힘이 들어도 무적 캡틴 사우루스. 노래 좋죠. 솔직히 저 당시에 저 정도 노래다? 쌉띵곡이야.